그러면 손자국 있었으니까
음.
레몬, 레몬.
레몬.
됐네요. 아, easy peasy lemon squeeze네요.
음, 너무 쉬워서 아주 그냥 깜짝 놀라버렸다. 어?
지금 출발시킨 거예요?
우리 집에 가요?
저 집에 가요? 미션 안 해요?
그러니까요.
아!
정말 힘들다.
뭘 했다고? <laughs>
뭐가 힘드신데요?
<laughs> 힘드네요.
뭐가 힘드신데요?
유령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.
아, 그러시구나.
에이.
그게 뭐가 힘들다고 진짜.
어, 진짜 뭐야. 지금 가지고 있는 아이템 다 빼버려요?
저 술래잡기 한번 해요 그러면?
술래잡기 할래요?
어떡할래요?
술래잡기도 괜찮을 듯.
근데 세 명밖에 없어가지고.
응.
세 명밖에 없어가지고.
응. 응.
세 명밖에 없어가지고.
응.
세 명밖에 없어가지고.
응. 응.
세 명밖에 없어가지고.
응.
세 명밖에 없어가지고.
응.
세 명밖에 없.
시끄러워!
어머, 어머, 막내가 까다로워. 세 명밖에 없어가지고.
막내 키 크다고 아주 그냥.
와, 이 고도에서 바라보니까 되게 멋있다.
진심이에요?
네, 해봐요.
코밖에 안 보이는데요?
좀 더 가까이 다가가야죠. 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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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더. 더. <laughs> 림보 잘하시네. <laughs>
저 사람이 저거. 거기 평생 있어요? 빨리 준비해요! <laughs>
<laughs>
진짜.
어, 까다로워.
정말.
준비했어요. <laughs>
네, 누가 주전자 끌었어요? 아유, 시끄럽네. 아, 뭐야.
준비했어요. <laughs> 마리아 해리스고 아싸래요. 왜 이렇게 아싸만 걸리는 거예요? 저희 팀에 아싸가 많아서 그런가?
그니까. <gasps> 그런가 봐요.
너무해. 너무해.
운다, 운다.
<laughs> 누가 운다. 이거 울면은 본인인 거 증명인데.
헐, 돈크라이.
으, 나 그냥 문 열어버릴 거야.
들어갔다, 들어갔다.
헐. <laughs> 삐뚤어졌다. 삐뚤어졌어. 빨리 쫓아갑시다.
아, 정말. 빨리 장비 챙겨요. 딱따라닥.
아, 진짜. 그러니까 애를 왜 건드려요. 정말.
내가 건든 걸까요?
<laughs> 이거 들어봐요.
그, 어, 들었는데요, 이미?
어쩔 티비.
뭐야, 이 사람.
진짜 어이가 없어서. Are you here? Are you, are you here?
잘한다.
Where are you?
잘한다.
Where are you from? 없네요.
그걸 물어봐놓고?
이 방 좀 봐요. 아름답지 않니?
되게 높다.
이런 방 가지고 싶다.
인정.
닫아야지. 이상하다. 문을 닫은 것 같은데. 오, 헐!
<laughs>
<laughs> 이상하다.
왜요?
문을 닫, 문 닫아야지.
<laughs>
이거 뭐예요? 이 인형 저주받은 인형이에요?
아니요, 얘는 그냥 인형이에요. 귀엽게 생겼잖아요?
아, 뭐야. 뭐래. <laughs>
그렇게 부정적으로 살아요!
<laughs> 난 남을 부정하는 걸 즐겨요.
진짜. 진짜 뭐 저런 사람이 다 있어.
<laughs>
아직 영 단계 반응도 안 해요.
아, 여기 컴퓨터 방이네.
Give us a sign.
여기 컴퓨터 방, 컴퓨터 방.
새끼 대답도 안 해. 싸가지 없기는. 흥.
누구야? 금씨, 저 컴퓨터 방 가서 한번 혼자 해봐요. 어? 님이 다는 거예요? 진짜, 진짜, 아, 진짜 뭐야?
네. <laughs>
아, 진짜, 어, 진짜 어이없어. 빨리 컴퓨터 방 가서 해봐요. <laughs>
핑계 너무 많아서 못 가요.
뭐가 많아서요? <laughs>
<laughs> 아, Hello? 어, 서늘함 있는데?
어, 좀 추워. 어, 저 스위치. 음, 됐다, 됐다.
자국이 나왔어?
응. 어, 자식이. 어, 여기도 있다, 문에. 이것도 찍어, 찍어.
어디? 봐봐.
여기, 여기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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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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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, 문을 닫았네, 우리 나가라고.
<laughs> 가래.
어이가 없네. 어,
육,
싸가지 없는 새끼.
그, 이엠에프는,
뭐야?
십,
어.
어, 뭐야?
아, 캤어.
이러는디?
<coughs>
십, 십,
십?
십,
헐.
플래시.
가요. <laughs>
이게 진짜 악마구나.
백, 이.
그러면 ghost writing 하면 demon이 나오고 이엠에프 하면 진이 나오고 dot projector 하면 아무것도 안 나오니까 됐고 ghost pro 그, ghost orb 하면 한투가 나오네.
이거 설, 응. 그러면 카메라 설치하고,
카메라 설치하고 이엠에프 들고 ghost writing 하는 거 들고 가고 와야겠다.
그래. 뭐 들고 갈래?
아무것도요?
내가 책 들게요. 휴. 책이랑 카메라 들고 갈게요.
<laughs>
휴.
간장씨는 근데 차에서 뭐 하는 거예요?
빵 먹고 있는데요.
빵 먹고 있다고요?
혹시 뒤지는 게 취미냐? 그것도 코 골라서 나한테 뒤지는 것만?
아, 아니.
아주 그냥
<laughs>
어이가 없네.
아니, 사람이, 사람이 먹고 살아야지.
저 침대 위에 올라갔어요.
음, 한번 뛰어볼까요? 어떻게 올라갔어요? 어, 올라왔다.
<laughs>
좋댄다.
말랑말랑하네요.
그러게요. 침대 좋은 거 쓰네요.
음, 어, 좋네.
여기 위에 있으면 사냥 안 당해서 알 수 있을까?
어,
우와. 어 어 어 어 방금 봤어요?
<laughs> 예. 어떻게 침대 밟아서 화났나봐.
그니까. <laughs> 미안해.
헐.
근데 그럴 수도 있지.
아, 그니까. 어, 가- 어, 몇 단계요?
어? 앰프 오 단계, 오 단계.
오, 완료.
완.
이지다, 이지.
휴.
어?
깜짝 놀랐어요.
진이네, 진. 진은 뭐 하는 애일까?
진.
<gasps> 침대에서 뛰면 안 됐었네요.
왜요?
자신의 영역을 <laughs> 침범하는 사람들에게 빠른 속도로 접근하여 공격합니다. <laughs> 헐. <laughs> 제대로 싫어하는 짓만 했네.
<laughs> 거짓말처럼 싫어하는 짓만 했네.
<laughs> 고의는 아니었는데.
아 재밌네요. 오랜만에 하니까.
재밌다, 재밌다.